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안녕하십니까, 청춘캠프 권영민 선생입니다. 아, 어떻게 추석이 성큼 다가온 이 계절을 여러분 잘 보내고 계십니까? 오늘은요, 이 청춘 캠프가 아닌 청춘 서당에서 아, 추석을 맞이해 즐거운 추석 이야기도 나누고, 그리고 어떤 학생들이 어떤 추석을 기대하고 있는지 또 가볍게 이야기하면서 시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함께 즐거운 추석 명절로 떠나보도록 하지요. 따라오시지요. 예. 까치까치 추석은.
게임도 하고 또 모처럼 이제 부산에서 올라오는 애들하고 같이 또 어울려가지고.
<clears throat> 실례합니다.
했으면 좋겠는데. 아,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오늘 그 우리 청춘 캠프에 오신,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청춘 서당에 오신 우리 새로운 신입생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아, 근데 그 저기 복장을 그 직접 준비하신 복장입니까? 아, 이 개량 한복을 이렇게 입고 오셨네.
네. 네.
아이고, 너무 잘 어울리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직접 직접 그 오늘 저 준비해서 오신 겁니까?
예.
예, 예.
추석이라고.
예.
예.
이야, 이게 참 한복이 우리나라 그 고유의 이 전통 의상이긴 하지만 특별한 날을 아니고선 잘 만나기 힘든 의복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죠?
예, 예.
아, 두 분이 이렇게 또 어? 뭐 물론 개량 한복이긴 하지만, 예.
네.
어, 맞춰 입고 보니까 이거 얼마나 보기가 좋습니까? 그죠?
예.
예, 어, 좋습니다. 자, 어, 오늘은 이 특별히 음, 대명절 추석을 맞아서 이 청춘 캠프가 아닌 청춘 서당으로 우리 이 두 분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윤시홍, 전순남 우리 두 학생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아. 일단 우리 윤시홍 학생, 아, 올해 칠 학년이 되셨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왜 늘 사람이란 것이 나이의 앞자리가 바뀌면 기분이 좀 다르잖아요.
예.
나이는 뭐라 생각하십니까?
나이는 그냥 숫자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그 말 누가 만든지 모르겠지만 참 멋있는 말입니다.
예.
그죠? 자, 옛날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우리 윤시홍 학생 학창시절 뭐 별명 같은 거 좀 있었습니까?
예. 예. 별명이 제, 제 이름이 이제 윤시홍 아닙니까?
예예.
그리고 거꾸로 하면 홍씨라, 그래, 홍씨라는 <laughs> 별명을 많이 들었습니다.
아, 예예. 아, 홍씨다.
예. 예, 예, 홍씨라는 게.
아, 홍씨. 가을 홍씨.
예, 예, 예.
뭐
아니 그 좀 이렇게 학교 다니면서 어떤 스타일이셨어요?
조금 장난이 좀 심한 편의 개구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혹시 뭐 기억나시는 그런 뭐 에피소드 좀 있습니까?
학교 공부할 때 예를 들어서 이제 분필을 둬가지고 부숴가지고 애들 공부하는데 분필을 던져가지고 애들 머리를 맞춘다든지 <laughs> 그런 게 좀 많이 좀 했는 것 같습니다.
세상에. 그 자는 학생 선생님이 깨울 때는 하는 것을 같은 학생이 이제 이렇게 던져가.
예, 예. 예, 예, 예. <laughs>
하하. 지금 생각해보면 참 뭐랄까요, 쾌활하고 어, 활기찬 아이들이 아니었나. 예, 저는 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예.
요즘에 애들 놀 공간이 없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
아, 놀이터에 가도 애들이 없어.
맞습니다.
어디 가냐고 물어보니까 전부 다 학원 가 있더라고.
예.
그렇죠.
또 민족 대명절 또 추석 아닙니까? 이 추석만큼은 또 온 가족이 좀 뛰어놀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또 생각을 한번 얘기해 봅니다.
예. 예.
예. 자, 그러면 우리 혹시 어릴 때 장래희망이?
어릴 적에 소마비가 걸려가지고, 예. 그래서 몸이 좀 불편합니다.
아, 큰 병을 앓으셨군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늘 항상 좀 성격 좀 소심하게 내가 과연 커서 뭘 할 수 있을까.
음.
그런데 이제 저희 할머니께서 항상 몸이 불편하기 때문에 조그만 기술이라도 배우기 위해서 할머니 말씀 따라 이제 전자기술을 배웠습니다.
네네.
아, 배우고 했는데, 근데 제가 이제 할머니 밑에서 커왔기 때문에 그 할머니가 보고 싶어서 아침에 저, 저녁에 잘 때만 해도 눈물 나서 할머니 보고 싶어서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보따리 사가 내려왔습니다.
음.
내려와가지고 그래서 제가 잘하는 거 그걸 갖다가 그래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학교 다닐 때 음, 제가 좀 특출난 좀 그 기술이 있었는데, 그건 뭐냐면 이제 딴 사람보다 뛰어난 계산 능력을 좀 발휘해가지고, 예, 예.
음. 아, 계산, 암산, 뭐 계산 이런 것들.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칠십사 년째 제가 주산 팔 단을 땄습니다. 예.
그, 그때에 그거를, 그러니까 그 땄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거죠, 당시에.
최고, 그게 최고죠. 예, 예. 그래서, 예.
어.
그래서 뭐 이 주산원에서 국가대표 선수로도 활동했었고, 그래서 그 주산으로, 몸 불편한 주산원에서 이십일 년 동안 아들 가르치면서 이 생활을 하고 했습니다.
이야. 야, 이거 어마어마한 특기를 또 가지고 계셨네요.
예.
팔십칠에, 팔십칠에.
오십육 합니다.
어.
<laughs> 어, 근데 예전에는 숫자를 불러주면 그 숫자를 머릿속에 기억을 다 했는데, 지금 나이 들어가지고 불러준 숫자하고 이쪽 숫자하고 다 기억을 해가지고 하려고 그러니까 자꾸 까먹는 그런 경향이 많이 있어요.
<laughs> 예. 예. 그렇죠. 아, 이게 참 세월이 그죠. 하지만 나이는 맞습니다.
숫자입니다.
<laughs> 좋습니다. 어, 그러면 우리 이제 전순남 학생.
네, 안녕하세요.
예. 올해 몇 학년 몇 반?
육 학년 오 반이요.
육 학년 오 반.
예.
아, 이제 한 육 학년 중반 정도 오셨네요. 그죠?
예, 예.
어떻습니까? 육 학년의 인생은 좀 어떤 인생입니까?
저는 지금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 혹시 뭐 이유가 있다면?
애들이 어릴 때는 애들 위주로 또 가정을 위주로 이렇게 살았는데 이제 애들 따로 이제 분가해가 살고 저희 두 부부만 이렇게 있으니까 시간 여유가 많더라고요.
음. 네.
그 여가 활동할 수 있는 그런 또 그것도 여유도 있고 이러니까 지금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아, 역시.
예.
그래서 인생은
예, 숫자에 불과해요.
아니지, 육십부터.
육십부터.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뭐, 그 말도 되게 재밌네요. 인생은 숫자에 불과하다. 예, <laughs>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아니 요즘에 좀 시간이 많이 이렇게 남으실 때 어떤 걸 주로 많이 하세요?
저는 이제 복지관에도 나가기도 하고 또 뭐 제가 또 할 수 있는 일이 있으면 아직까지는 활동하고 있어요.
이게 말씀을 쭉 듣다 보니까 이게 눈에서 에너지가 아우 막 눈이 막 바짝바짝바짝합니다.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예. 어, 조명 빨이 좋은 것 같은 눈이 <laughs> 바짝바짝합니다.
예. <laughs>
예. 어. 자, 그러면 우리 학창 시절에 좀 어떤 학생이었습니까?
저는, 저도 조금은 조용한 그런 편이었어요.
조용한 편.
예, 예. 그 이제 살다 보니까 이제 나이 들고 하니까 조금 이제 성격이 바뀌더라고요.
음. 음. 두 분 이렇게 학창 시절 때는 좀 명절이 어떤 의미였어요?
한 뭐 한 달 전부터 하면 조금 뭐 시장 같은 데도 뭐 그렇고, 예, 예, 예.
음. 마음이 막 설레거나 그죠? 뭔가 좀 다르죠? 그 명절이 있는 다른 느낌이.
그렇죠. 예.
어, 이건 다 비슷한 느낌이네.
예.
어, 우리 윤종 학생 어땠어요?
그저 그냥 운동화 한 커리 얻는 거, 그게 참 기쁨이고, 그리고 옷 한 벌 얻어 입는 거, 그게 참 기쁨이었습니다.
음.
그리고 미리 사다 주면은 그 옷, 옷과 또 신발을 다락에다 딱 감춰 놓았다가, 예.
그렇죠. 어.
그래가지고 그걸 꺼내 신으려 그러면은 어르신들이 명절날 신으라고 그러는데 우리는 또 몰래 가져, 꺼내 가져와 가지고 신어보기도 하고 입어보기도 하고 많이 좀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요.
예.
어. 아, 그 옛날 그 저기 명절 때 풍경도 기억, 기억나십니까?
저희는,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대구에서 태어나갖고 뭐 이동하고 그런 건 없었는데 뭐 널뛰기 한다든가 그네 뛰는 거 뭐 이런 게 참 많았었어요.
예, 예. 음, 음. 아, 그러니까 이게 발 디딜 틈 없는 그 풍경이, 오, 뭐랄까요.
예.
요즘 좀 명절하고 느낌이 좀 다르다고 해야 되나요?
예, 예.
예. 요즘에 이 명절에는 사람들 다 이제 여행 가고 좀 많이 문화가 바뀌었다, 그죠?
그러니까요.
예.
네.
어, 두 분도 혹시 뭐 명절에 여행 가고 이렇게 즐기십니까?
저희들은 그런 건 아직 없어요. 명절 되면 애들이 이제 와서 집에서 함께 같이 지냅니다.
어, 예. 음, 맞습니다.
예.
그렇지. 이 얘기가 빠질 뻔했네. 추석하면 그 우리 저 귀성길,
예.
네.
귀경길.
예.
예. 아니 그때 뭐 이렇게 뭐 하루 반나절이 걸렸다던데 진짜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어, 아니 어디서 어디까지 가보셨습니까 우리 명절에?
예. 어, 저는 이제 제가 장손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제사를 모시고 했는데 대구에서 동두천까지 갔습니다.
예, 예. 대구에서 동두천이면 동두천이 어딥니까? 경기도.
예, 경기도 동두천이야.
예.
그 지금 가도 엄청 먼 거리인데 그때는
지금 생각하면은 그 내가 어떻게 갔는가 가는 게 진짜
뭐, 뭐 타고 가셨습니까? 그?
기차 타고 또 내려가지고 버스 타고 뭐 이렇게 갔는데 시간이 엄청 많이 걸렸습니다.
예. 와.
예.
그렇게 생각해보면 이 명절이 긴 이유도 알겠습니다.
예.
한 삼 일 줘야 돼. 왜냐면 가는 데 하루, 오는 데 하루, 즐기는 데 하루.
맞습니다. 예, 예, 예.
이렇게 삼 일이지 않나. 예.
예.
아이고 세상에. 우리 꼬마 친구가 왔네. 아이고.
아이고, 혹시 여기 손녀, 손녀?
예, 예.
아, 아이고, 아이고 그래요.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좀 이따 만나요. 어, 좀 일찍 출연했네, 그죠? 어.
예.
<laughs> 좋습니다. 자, 어, 두 분께서 아, 오늘 이 또 준비된 이 시간을 마음껏 즐겨주시고 오늘이 명절이라 생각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감사합니다.
예, 아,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감사합니다.
예, 예,
네.
한번 해볼까요?
예.
네.
예, 예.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두 분의 자기소개는 이것으로 마치고 우리 이 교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윷놀이 준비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laughs> 예, 그렇죠. 아, 명절하면 그래도 아직까지 빠질 수 없는 놀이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근데 이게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이 보니까 지금 우리가 편을 좀 나눠야 되는데 뭐 아시다시피 지금 세 명밖에 없단 말이죠.
예. 예. 네.
아, 혹시 뭐 이렇게 좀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아, 저희들이 촬영한다 그러니까 며느리가 따라온다 그래가지고 같이 함께 왔어요.
아하!
구경도 하고.
며느님!
예.
아, 잘 됐다, 잘 됐다.
예, 예.
그러면 우리 며느님 어디 계십니까?
예.
며느님! 아, 야, 안녕하세요, 며느님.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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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의가 엄청 예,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예, 예.
태국 사람입니다.
야, 다 문화가장이셨네.
예, 예, 예.
아니, 그러면 지금 한국 오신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삼 년 됐어요.
삼 년.
네.
어, 그러니까 three years.
네.
아, 그 아직 한국말이 조금 서투시구나, 그죠? 어, 어, 세상에나.
예, 예.
며느님께서 계시니까 아, 이제 좀 이제 인원수가 좋습니다.
예, 예. 예.
짝수가 되니까 이 대 이로 한번 윷놀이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윷놀이 한판 승부를 위한 아, 모든 준비가 끝이 났습니다. 팀 이름을 한번 또 정해볼까요? 팀이 정해졌는데, 예. 혹시 뭐 두 분 뭐?
고부.
어?
고부.
아, 고부팀 좋네요.
예.
아, 고부팀. 고부에서 우리는 저기 좀 잘 봐달라고 아부 이렇게 할까요?
아우.
예, 예, 예.
네, 좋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아부. 아, 우리는 어, 우리는 이기기 위해서 아부를 잘하겠다.
예.
그래서 고부팀 대 아부팀으로 한번 저 승부를 겨뤄보시죠.
네. 네.
예, 예, 예.
좋습니다. 네, 네. 자, 악수 나누시고 우리 팀 대장들끼리. 예, 음, 좋은 승부, 깔끔한 승부. 아, 참고로 이번 승부는 선물도 걸려 있습니다. 예.
아!
자, 추석 선물을 걸고 어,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시작하시죠.
시작. 어, 걸.
걸.
아, 걸! 도, 개, 걸.
개, 걸.
자, 아, 이, 이, 낙, 낙, 탈락,
이러면 낙장이잖아.
탈락.
페일,
아, 안 돼요?
안 돼. 응.
페일, 이, 낙, 낙, 페일.
이거 나가면.
아, 도망갑니다. 개, 도, 개.
도, 개.
갑시다. 걸 나오면 잡니다. 걸, 개.
개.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
아, 빠졌네.
도, 개. 자, 여기서 잠깐. 유판을 보면 지금 표시가 하나 돼 있죠.
네, 별.
별.
별표. 이거 뭘것 같습니까?
예.
모르겠는데.
요거. 그냥 윷놀이가 아니라 또 특별한 윷놀이기 때문에 그냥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종이 하나 뽑아서 펼쳐보시죠. 예. 자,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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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노래! 어떤 노래가 나올지 몰라요. 부를 줄 안다. 그러면 요 두 칸 인정이 됩니다. 음.
별처럼 아름다운 사랑이여, 꿈처럼 행복했던 사랑이여,
좋구나.
머물고 간 내 가슴에 사랑은 사랑이여 내 사랑한.
에이. 오케이, 성공! 진짜 명절 같다, 그죠?
예.
네.
아, 얼마나 좋습니까? 아, 이런 재미가 있습니다. 예. 자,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윷놀이 또 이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고부팀. 자,
또,
또.
도. 도.
어, 또 별 나왔다.
아하, 이번에도 벌칙.
아.
자, 이번에는 우리 어머니께서 한번 뽑아보시죠.
<laughs> 네.
어, 기대됩니다.
막춤?
막차!
어머나. <laughs> 막춤.
막차! 가자! 가자! 아하! 예, 가자! 아하! 이어서 우리 며느리가 커플 댄스!
일어나, 일어나.
가자! 이어서 우리 남편부터 댄스! 남편분! 남편분 댄스! 공격팀 승부를 위해서 이번에는 지금부터, 지금부터 쭉쭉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예.
네.
자, 아버님 한번 가시죠.
아, 예.
어, 윷놀이가 땀이 더 난다. 자, 도!
또.
좋습니다. 아, 자, 일단 우리가 여기 좀 들어왔기 때문에 안쪽으로.
예.
어, 또.
자, 도! 오케이, 도! 자, 어!
똥.
야, 이거 잡힌다. 이게 좀 있으면 잡힐 수 있다, 이거.
뭐야?
아버님 도망가, 우리 도망가,
당신.
대, 대, 대?
도망가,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아, 미나이다, 미나이다.
<laughs>
자, 잠깐만, 큰일 났다. 어머니.
예, 예, 예.
글 나오면 잡힙니다. 우리 글 나오면 잡힌다. 글 나오면.
글.
자, 과연, 며느리, 과연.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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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오케이, 개, 개, 도, 개. 자, 아버님, 갑시다. 오케이. 걸! 자, 도, 개, 걸. 자, 자, 우리 하나, 하나 남았어, 하나. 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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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 나오면 잡힌다.
어머니.
걸.
자, 걸, 걸, 도, 개, 걸.
도, 개, 걸.
도만 나오면 우리가 이기고, 우리 이제
예, 뒷도면.
뒷담 우리가 잡히고. 예.
고부팀에서 도하면 잡히는 상황이에요.
도만, 예, 예.
여기서 이제 우리 건선생님은 결정을 해야 됩니다. 과연 어, 게임에 이길 것인가, 방송의 재미를 살릴 것인가. 아이고,
어, 자.
아이고, 오랜만에 계산 안 되네. 아, 그래.
던져, 던져. 아무거나 놔도 돼.
알지, 너무 알잖아.
시작.
알지? 또! 야, 이렇게 해서 우리 고부팀의 승리!
아, 이 명절에 값비싼 선물 필요 없습니다.
네.
그죠? 이 선물 하나면 그 옛날 양반들도 눈물을 흘렸다던 바로 김 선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laughs> 자, 우리 김 선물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족끼리 행복하게 드시고 맛있게 드시기
감사합니다. 네.
네,
바라겠습니다.
잘
아,
감사합니다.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명절인데 또 이 맛난 음식이 빠져서 되겠습니까?
네.
예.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약과는 혹시 우리 며느님 처음 볼 것 같아요. 약과.
약간 이렇게.
요게 옛, 옛날 옛날 과자.
아, 그것도 먹어봐.
어, 옛날 우리 어른들 먹던 과자 한번 맛보세요.
음.
맛이 좋을 겁니다. 자, 과연 약과
맛있어요.
어때?
어때요?
음,
음, 음. 맛있죠. 어.
อร่อยมาก ๆ 아, 맛있어요.
무슨 뜻입니까? 맛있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아, 명절에는 이렇게 모두가 나눠 먹을 수 있는 귀한 음식들을 함께 먹는 것도 어, 또 하나의 즐거움이었다.
알랑이야,
예, 뭐 그런 것까지 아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혹시 뭐 우리 어머님 어떻게 명절에 꼭 이 음식만은 내가 좀 정성을 들인다거나 꼭 올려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음식들 있으세요?
어, 나물하고 전 같은 거.
나물 중요하죠. 전.
예, 예.
우리 아버님은 어머님이 이렇게 부치신 전 중에 어떤 전이 제일 입에 잘 맞으세요?
부추전.
부추전.
예, 정말 잘합니다.
오.
그리고 육포.
예, 육, 육전.
아, 육전. 음.
어, 육전. 태국도 가족들이 같이 음식해요?
네.
아, 이, 그러니까 이 명절이란 게 결국에는 전 세계적으로 가족이 함께 한다는 거는 다 똑같은 의미가 있네, 그죠? 오, 아, 참, 내가 그걸 안 여쭤봤다. 그러니까 그 며느님하고 우리 아드님이 어떻게 만나시게 됐는지.
어, 며느리가 대구에, 아, 여기 한국에 여행을 왔어요.
여행을.
아,
그래서 시내에서 이렇게 뭐 물건을 사는데 이게 지리를 잘 모르니까 그때 아들이 볼일보러 나갔다가 그걸 보고 이제 그 가게를 이제 알려주면서 조금 이렇게 안내를 했다, 했나 봐요.
음, 예. <clears throat>
근데 그게 이제 인연이 돼가지고 여기 있는 동안은 같이 이렇게 다니다 보니 그만 정이 들고 서로 또 이렇게 마음이 또 그거 했던가 봐요.
이야. 어. 세상에 아드님이 헌, 헌팅을 하셨네.
예.
<laughs> 어? 며느님 첫 인상이 어땠어요? 첫인상. 첫눈에 반했다. 아니 와이프 되시는 우리 며느님께서는 처음에 남편분 딱 봤을 때 했을 때 딱 드는 생각.
착해요.
착하다. 그 세심함에 반하, 반하셨구나. 어? 누가 먼저 우리 사귀자 그랬어. 만나자.
저 남편.
<laughs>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아드님이 이게 좀 쑥스러움이 있으신 타입인데 며느님 보시고 첫눈에 반한 게 맞, 맞는가 봅니다.
예.
큰 용기 내셨네.
음.
어? 혹시 아버님도 어머님 보고 첫눈에?
저는 사실 뭐 첫눈에 반하지는 않았습니다. <laughs>
아, 그러면 저 질문을 바꾸겠습니다. 혹시 어머님이 첫사랑이었습니까?
예. 아니, 아,
<laughs> 아, 하지만 영원한 사랑 맞으시죠?
예, 그렇죠.
아, 그럼, 그러면 됐습니다.
예.
예. 아, 아, 어머님 굉장히 솔직하십니다. 예. 아, 좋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제일 잘했던 것은 저희 집사람 만나는 것이 제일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아버님, 그 대답의 타이밍이 좀 많이 늦었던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그리고, 그리고 이제 저희 집사람이 이제 저한테 전화하면 전화 내가 뭐라고 뜨냐 하면은 내 거 중에 최고라고 이랬더라고요.
<laughs> 아, 아까 나왔어야 되는데. 네. 근데 그 중에 최고.
예, 그렇게 떠요.
아, 가진 게 그 아버님밖에 없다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 <laughs> 농담, 농담, 농담.
예.
예. 아, 좋습니다. 혹시 뭐 좀 이렇게 아무래도 이 문화적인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예.
예.
뭐 문화적 차이 때문에 좀 발생한 뭐 이 이야기라든지 재밌는 일이 있습니까 혹시 시집 오셔가지고?
이게 태국에서는 어른들한테 이렇게 발에다가 이렇게 대고 이렇게 인사하고 입 맞추는 게 이게 존경한다, 예, 존경한다는 의미가 있나 봐요.
네. 아, 발에. 어, 예, 예.
그래서 발에 대해 갖고 어른들한테 되게 좀 그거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여기는 태국이 아니니까 굳이 그렇게
그 우리 아버님이 깜짝 놀라셨겠네. 갑자기 이제 만났는데 발에 갑자기 이게 <laughs> 입맞춤을 하니까 사실 두 분 입장에서는 어 이거 어 이거 이거 무슨 어.
그 예전에 며느리가 저 우리 이 사람이 발을 직접 씻겨준 적이 있습니다.
어, 예, 예.
근데 우리는 그때 몰랐는데 발을 그냥 너무 애가 막 그 황당해하고 그렇게 예, 발에 대해서.
어.
근데 태국에서는 도저히 그런 일이 있을 수 없답니다.
아, 이게 오히려 반대로 이렇게 뭐 발을 씻겨준다든지 그렇게 하는 경우가 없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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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켜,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왜냐면은 한국은 어, 며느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그래도 얘가 그걸 도저히 이런 일은 있을 수 없다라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아. 어. 그 지금도 그러면 아직까지도?
예. 그리고 씻으니까 얘가 울더라고요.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laughs>
아, 그렇군요.
그래서 얘 또 목욕탕에 가서 외국인이 그리 없지만은 이태리 수건으로 이 때를 못 대줬 모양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것도 뭐 그 너무너무 이제 부모님에 대한 너무 감사하고 또 태국에는 그런 일이 있을 수 없다라고 그래가.
아. 음. 혹시 우리 며느님
네.
태국 마지막으로 간 게 언제예요?
삼 년이에요.
삼 년 됐어.
네.
어. 통화는 가끔 하세요? 부모님이랑?
네.
자주 하세요?
네.
태국에 계신 부모님께 영상 편지 한번. 아, 자, 내가 신호드릴게.
<laughs>
สวัสดีค่ะ พ่อกับแม่คิดถึงมากๆนะ <laughs> อืม พ่อกับแม่คิดถึงมากๆเออ
큰 소리.
คิดถึงอาหารฝีมือพ่อคิดถึงพี่น้องครอบครัวคิดถึงคนทางบ้านเป็นห่วงมากเดือนหน้าเดี๋ยวก็กลับไปหาแล้วนะพ่อคิดถึงนะ
다 됐, 됐어요? 네. 아유, 그래요. 아유, 참. 이게 집 떠나서 이렇게 타국에서 또, 음, 낯선 나라에서 생활한다는 자체가 뭐 며느리 하기엔 정말 또 쉽지 않은 일일 수 있거든요. 예. 자, 뭐 그런 의미에서 우리 아버님, 예, 사돈 어른께 우리 며느리 어떻게 내가 잘 케어하겠다, 딸처럼 키우겠다 한 말씀 하십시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태국의 며느리를 얻었지만은 정말 한국의 친딸보다 더하게 며느리를 사랑합니다.
네.
음, 아마 얘가 한국에 있는 동안은 아마 시아버지나 또는 시어머니한테 불편한 점을 하나도 못 느꼈으리라 생각합니다. 너무 오히려 잘해주기 때문에 그것이 오히려 며느리한테는 부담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걱정이 될 정도로 저희들이 잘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렇기 때문에 아마 태국에 계시는 부모님들 어, 따님 걱정 안 하시고 해도 될 겁니다. 걱정 마세요. 예.
그 태국말 혹시 걱정 마세요가 뭡니까?
ไม่ต้องเป็นห่วง
어, 아버님 태국말로 걱정 마세요라고.
ไม่ต้องเป็นห่วง
맥봉땡호아.
예, 아, 어머니, 어머니, 사랑하는 우리 딸내미가 많아주셨어.
<laughs> 예. 예.
예, 며느리 아니다, 딸.
<laughs> 사랑해.
예, 아유, 보기 좋습니다.
사랑해.
예, 예, 아유, 참.
예, 예.
자, 이제 끝으로 우리 또 함께 하시는 시청자분들에게 네, 명절 덕담 뭐 짧게 한번 괜찮을까요?
예.
네.
네.
코로나로 인해 갖고 많은 사람들이 마음고생 뭐 이렇게 참 많이 하고 가족들하고도 이렇게 만나야 될 그 추석이나 명절을 많이 놓치고 이랬었는데 이번 명절만큼은 함께 모여가지고 모두 웃고 즐겁게 이렇게 지냈으면 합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도 어, 잠시나마 근심과 걱정을 내려놓으시고 명절만큼은 다시 한번 가족에 대한 의미를 되새겨 보시는 것도 이번 추석을 잘 보내시는 그런 방법이 아닐까 생각하면서 우리 마지막 함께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청춘이야!
영원하라.
이야말하라!